네, 이십 분 무료 녹화라서 끊어졌네요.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중요성이라는 거는 결국 무엇이 중요하냐 하는 거, 그러니까 뭘 연구할 건지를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왜 하는지를 말하는 거죠. 그 진행에서는, 그러니까 이 장 선행 연구에서는 어, 무엇을 연구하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다시 한번 하는 거고요. 이 방법에 있어서는 어떻게 어, 그 사실들을 밝혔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야 되는데, 만약에 설문지를 가지고 연구를 했다 하면은 연구에 활용된 설문지가 어떤 식으로 구성된 것인지, 어떤 설문지인지를 밝혀야 하고요. 그리고 그 설문을 수집한 방법이나 기간에 대해서도 밝혀야 됩니다. 가령 이런 식으로 연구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내가 어, 잘 보이고 싶, 그 연구 결과를 내고 싶으니까 우리 반 학생들을 대상으로 어떤 연구를 진행하는 거죠. 그래서 이 똑같은 그 도구를 가지고 연구반 A반하고 B반 두 개 반에 가서 실험을 하는 거예요. 여기다가는 어, 어떤 새로운 교수법, 뭐 예를 들어서 피비엘 같은 걸 했다고 해봅시다. 이런 새로운 교수법을 가지고 가르친 반이 있고, 여기는 그냥 일반으로 가르친 반이 있어요. 그냥 강의식 교육을 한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성과를 비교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두 집단의 성과 비교를 통해서 여기가 더 잘 나왔어. 아이고, 여기가 더 잘 나왔다고 쳐봅시다. 성적이 여기가 더 좋았어요. 성적이 여기가 더 좋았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건지를 살펴보니까 이 선생님이 이거를 잘하고 싶으니까, 연구 결과를 잘 내고 싶으니까 얘네 반에 가서 말한 거예요. 얘네 반에 가서는 더 열정적으로 가르쳐. 열정적으로 가르치고 또 열심히 가르치고 또 미리 알려줘. 여기다가는 일부러 막 엄하게 학생들이 재미없게 만들어. 그런 식으로 연구 결과를 조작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연구가 된 거라면 실제적인 어떤 의미가 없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어떤 식으로 설문을 수집하고, 수집했고 어, 얼마, 어떤 기간 동안에 수집을 했는지를 밝혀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어, 이 연구가 체계적으로 수행이 되었다 하는 것들을 밝히는 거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설문지를 밝히는 거는 설문지를 그냥 내가 막 임의대로 만들었어. 어떤 절차에 의거하지 않고 내 맘대로 만든 설문지를 가지고 설문을 했으면 이것 역시 이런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죠. 임의로 뭔가를 작성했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로 하여금 혼선을 주게 만드는, 내가 만든 설문지로 그냥 편파적인 거 있죠? 가령 뭐 예를 들면 옛날에 어떤 정치 그 지지율, 정당 지지율 같은 걸 하는데 이런 식으로 설문을 한 거예요. 어떤 정책에 대해 동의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이렇게 물어봐 놓고 뭐 일 번 전혀 동의하지 않는다부터 오 번 매우 동의한다까지 있겠죠? 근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해서 사 번은 그냥 보통이다 이거잖아요. 근데 이거 보통까지도 전부 긍정 응답으로 넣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이 효과가 과대 측정되겠죠. 그래서 대략 뭐 이렇게 하니까 칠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어떤 정책에 대해서 어, 국민 칠십 퍼센트가 지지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음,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의 내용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쨌든 논문이라는 거는 객관성을 담보해야 되잖아요. 객관성을 가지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최대한 방지하기 위해서 자세하게 쓰는 겁니다. 설문지도 얼마나 객관적으로 만들어진 설문지인지, 그리고 설문을 정당한 방법으로 정당한 시간 동안에 한 건지, 나랑 관계 있는 사람들만 가지고 한 건지, 아니면은 특정 대상만 내가 막 골라가지고 임의로 표집을 해서 교육을 한다, 그 설문을 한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이제 편향이 발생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밝혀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양적 연구를 하는 경우에는 통계 방법, 어떤 통계를 썼는지, 뭐 가령 이 통계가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배우는 회귀 분석이나 뭐 아니면 분산 분석이나 이런 걸 넘어서서 뭐 조금 더 고급 통계 방법으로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거 뭐 logistic 회귀를 한다거나 아니면 뭐 안코바를 한다거나 뭐 이거 다 이제 분석 방법인데요. 요런 걸 쓰는 경우에 요런 것들이 이제 아주 일반적인 방법은 아니기 때문에 해당 연구 결, 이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안코바가 기존에 있는 아노바와의 어떤 차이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아노바를 안 쓰고 여기선 안코바를 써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이제 작성을 해주는 거죠. 어떤 통계 방법을 썼는지. 그 다음으로는 어떤 통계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분석을 수행했는지를 적어줘야 합니다. 이때 그 여러분 과학이라는 게 뭘까요? 과학. 빈 종이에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 보시면, 아이고, 보시면 과학이라는 거는 결국은 재현 가능성이거든요. 재현 가능성. 재현 가능성이라는 것은 뭐냐면, 어, 다시 했을 때 똑같은 결과가 나와야 돼.
가령 뭐 아이의 어떤 출생, 그래서 아이가 출생하면서 이제 그 발육을 점검하기 위해서 영양분을 공급한다라고 했을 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요 비율을 몇 대 몇 대 몇으로 하는 게 제일 좋은가 라고 했을 때 이 연구를 통해서 만약에 삼십 대 사십 대 삼십이 제일 좋다라는 어떤 연구 결과가 있어요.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어. 그러면 이 결과가 그 이 결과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그냥 하면 동일한 결과가 나와야 한다는 거죠. 결국은 탄단지 비율을 삼, 사, 삼 이렇게 맞춰서 아이에게 줬을 때 아이들의 발육이 제일 좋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더라 라는 것들이 이제 다시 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와야 한다는 거죠. 막 이 아이한테는 다르고 이 아이한테는 다르고 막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또 이제 밝혀줘야 하는 것이 어떤 통계 프로그램을 썼는지도 밝혀줘야 합니다. 그래서 동일한 프로그램으로 똑같이 그 똑같은 데이터를 갖다 넣었을 때 같은 결과값이 나온다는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어떤 통계를 썼는지를 밝혀주는 게 좋습니다. 뭐 제가 했던 시뮬레이션 연구 같은 경우에는 뭐 난수 생성이라는 과정이 있는데요. 임의의 숫자를 막 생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이거 이제 랜덤 넘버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무작위로 그냥 숫자들을 뽑아내는 거죠. 그래서 이 뽑아낸 숫자들을 그냥 데이터라고 가정을 하고 딱 넣었을 때 어떤 식으로 반응이 그 모델이 반응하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보는 연구였는데, 요 난수가 뽑는 사람마다 다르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를 잘 해결하기 위해서 이 고정해서 나오는 난수를 고정하는 그 명령어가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명령어를 가지고 난수를 고정해주면 어, 똑같은 결과값을 얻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 재현이 가능하게끔 다시 요거를 활용하는 게 가능하게끔 도와주는 거, 그것이 필요하다 하는 내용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삼 장에서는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연구를 할 것인지 그런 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했다면 사 장에서는 드디어 결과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연구들에 대한 필요성도 썼고 그 연구 목적도 썼고 연구 주제에 대해서도 썼고 이 연구에서 그래서 선배들이 닦아놓은 기틀은, 닦아놓은 기틀은 어느 정도인지에 대해서도 쭉 정리를 했고, 네 번째로는 이제 드디어 세 번째로는 그 연구 방법, 어떤 식으로 나는 연구를 통해서 이 연구들에 기여할 것이다 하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다면, 네 번째는 드디어 여기서 계획했던 것들을 실행해서 얻은 결과값을 작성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 장의 연구 방법을 통해서 얻게 된 연구의 결과를 표나 그림 혹은 기술 등으로 이제 적어주는 거죠. 그래서 뭐 실제로 연구를 해봤더니, 설문지를 돌려봤더니 뭐 학생들의 핵심 역량이 어떤 애는 올라가고 어떤 그룹에서는 올라가고 어떤 그룹에서는 떨어지더라 하는 것들을 표로 보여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연구자가 수행한 연구가 어, 기존 연구와 어떤 공통점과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지를 밝혀주면서 연구를 어, 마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진행을 했다면 마지막으로 이제 결론을 쓰는 겁니다. 결론에서는 이제 총망라하는 거죠. 일 장부터 사 장까지의 내용을 총망라해서, 총망라해서 이것을 정리하는 겁니다. 정리해서 어, 결론과 의, 의의를 적어주는 거죠. 이 내 논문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다 하는 거에 대한 내용을 쭉 적어주는 거고요. 그래서 결국 이걸 다 적으면 마지막에 이제 뭘 쓰냐면 <coughs> 최종 결과도 써주고 또 연구의 제한점 또는 후속 연구에 대해서 적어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연구를 했으면 그 연구의 결과, 내가 낸 결과는 어떠한데 뭐 실제로 우리 지역에 있는 학생들밖에 못했어. 그러면 이 연구의 제한점은 뭐죠? 지역적으로 전국에 있는 학생들 대상으로 해도 동일하게 나온다는 걸 밝혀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 하는 제한점이 있다는 걸 밝혔고, 그래서 후속적으로 어떤 연구를 할 수 있냐라고 하면 후속 연구에는 그런 걸 넣을 수가 있겠죠. 그 제한점이 나왔으니까 뭐 전국에 있는 학생들 대상으로 해볼 필요가 있다 하면은 일반적인 이 논문의 프로세스는 끝이 납니다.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작업이 남았는데요. 이 참고 문헌을 작성해 줘야 됩니다. 이 참고 문헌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쓰냐면 뭐 이 참고 문헌을 작성한 사람의 이름, 예를 들면 뭐 제가 썼다 이러면 조명근 이렇게 앞에 나오고 몇 년도 컴마 찍고 논문 제목, 학술지, 학술지 이름이 나오고요. 권, 호수, 그 다음에 페이지 수, 이렇게 보통 적어주는 게 일반적입니다. 요거를 우리가 에이피에이 스타일이라고 부릅니다. 이거는 뭐냐면 American Psychology Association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미국 심리학회죠. 미국 심리학회. 미국 심리학회에서 쓰는 논문 스타일을 우리가 그대로 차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비단 뭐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대부분의 학회들뿐만 아니라 미국에 있는 여러 학회들도 사회과학 분야에서는 이 에이피에이 스타일을 많이 쓰니까 여러분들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그러니까 인용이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본문을 쓸 때 인용이라는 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만약에 제가 제 논문에서 뭐 어떤 주장을 했어요. 만약에 제 논문에 이런 구절이 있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clears throat> 나는 조명근으로 뭐뭐뭐뭐 교수이다. 이런 식의 기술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요 기술을 가지고 어떤 식으로 만약에 B라는 사람이 인용을 한다고 하면은 조명근, 제가 만약에 이 논문을 이천십오 년에 썼다고 해봅시다. 조명근 이공일오, 조명근은 본인이 교수라 주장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쓰거나 아니면 조명근은 교수이다. 이공일오 아니죠. 조명근, 컴마 이공일오 이런 식으로 그 citation을 할 수 있습니다. 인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안 쓰게 되면 여러분들 가장 그 연구자에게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 그 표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반드시 밝혀야 된다. 그래서 요거를 밝혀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거 요걸 밝혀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돈 내고 써야 하지만 우리 학교에서는 무료로 쓸 수 있습니다. 카피킬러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요 카피킬러를 돌리게 되면은 논문에 어떤 표절이 있는지 없는지를 검사를 해줍니다. 그래서 요 표절률이 뭐 십 퍼센트 미만 혹은 오 퍼센트 미만인 논문들만 등재를 할 수 있다. 그 심사를 받을 수 있다 하는 규정 같은 것들을 대부분 학회에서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논문을 다 작성을 했다면 그 다음으로 해야 될 거는 이제 초록을 작성하는 건데요. 초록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어, 영어로는 이제 abstract이라고 하죠.
이 논문의 초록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이 논문의 전체적인 것들을 간단하게 볼 수 있게끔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연구는 누구를 대상으로 어떤 연구를 했고 연구 결과 뭐 이런 이런 결과가 나와서 어떠한 의의를 가지고 있다 라고. 이 논문이라는 게 뭐 짧은 건 뭐 한 열 페이지, 긴 거는 뭐 수백 페이지잖아요. 이 수백 페이지에 달하는 논문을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야지만 내용을 파악할 수 있다면 좋지 않겠죠. 어려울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 논문이 진짜 나한테 필요한 논문인지 아닌지를 다른 연구자가 판단하기 용이하도록 이 초록을 작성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판단을 해서 좋은 논문이면 통과시켜주고 좋지 않은 논문이면은 그 이제 빼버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 논문을 소개하는 페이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좋은 논문이 되려면 결국은 많이 인용되고 다른 사람들에게 회자되는 논문이어야 하는데 그런 것들을 얼마나 잘할 수 있느냐는 결국은 초록을 잘 작성하면 거기서 이제 그 논문의 진가가 드러나게 되는 거죠. 이 초록 마지막에는 해당 논문의 주제어를 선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크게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를 선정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 논문을 검색해 보면 그 주제어로 검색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시고 어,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coughs> 그러면 이제 그 본격적으로 실제 논문을 한번 읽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뭐 실제 논문이래 봤자 아까 찾았던 바로 그 논문입니다. 아이고, 아까 제가 꺼버렸네요. 다시 들어가서 처음부터 찾아볼게요. 호서대학교 도서관에 들어가서 아까 여기 로그인을 누르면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로그인을 눌러서 로그인을 하고 여기 이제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검색을 하는 거죠. 가령 뭐 핵심 역량이다 이렇게 검사를 대학생의 핵심 역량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논문들이 나왔죠. 그러면 일단 뭐 사실 이거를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많지 않아요. 결국은 읽어봐야지 내가 원하는 논문인지 아닌지를 볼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보면서 만약에 내가 진단도구를 개발하고 싶어 그러면 요거를 이제 들어가 보는 거죠. 어, 이거 최근 논문이니까 괜찮겠다 하고서 들어가 봅니다. 그럼 스콜라에 들어가지게 되고요. 여기서 논문을 다운받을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논문을 다운받으면 이제 다운받아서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연구가 어디서 한 연구인지를 볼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런 것들이 나오죠. 여기 어, 잠시만요. 뭐 바로 쓸 수 있는 것처럼 되어 있는데 아니네요. 일단 제일 먼저 보면은 논문을 기재하게 되면 여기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이 교육 연구 방법, 교육 방법 연구네요. 교육 방법 연구라는 논문을 논문에 실린 논문이고 삼십이 권 삼 호에 등재된 논문이다. 언제 나왔냐면 팔월 삼십일일에 나온 거고, 이 논문이 보통 책으로 나오는데 이건 이제 잘라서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파일만. 전체 논문 총 뭐 사백 페이지 되는 것 중에서 삼백오십칠 페이지부터 삼백팔십이 페이지까지가 이 논문이다 라는 걸 이제 설명해 주는 부분이 여기에 이제 기재가 되는 거죠. 요거는 그 연구자가 직접 쓰는 건 아니고 논문이 발행되고 나면 그 해당 학회에서 이 부분을 작성해서 넣어줍니다. 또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잠깐 끊었다 가겠습니다.